일 세기 베들레헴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왕의 명령에 의해 호적을 정리하러 오셨든 혹은 별을 따라 오셨든 천사의 명령에 의해 오셨든 여러분은 이미 이 베들레헴에서 위대하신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겁니다. 왕을 경배하고 왕의 탄생을 마주하고 싶으시다면 두 건물 중에 하나의 건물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한 건물은 그저 일반 가정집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건물은 이 가정집에 딸려있는 마구간이고요. 여러분은 어떤 건물을 선택해서 왕을 경배하시겠습니까? 일반 가정집입니까? 아니면 마구간입니까? 일반 가정집을 선택하실 분은 왼쪽을, 마구간을 선택하실 분은 오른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빨리 선택해서 왕을 경배하도록 하죠. 선택하겠습니다.